미니멀 유목민 미니멀리스트 여행작가 박작가입니다. 제가 미니멀리스트가 된 계기는 국제 결혼을 하면서 살림 챙겨 해외로 이사가게 된 게 첫 계기입니다. 당시 한국에 발을 걸치고 간 게 아니고 아예 제가 진 모든 짐을 들고 이사를 가야 했는데요. 이삿짐 센터라던가 국제 우송의 비용을 쓰는 게 내키지가 않아서 스스로 짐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챙겨서 이사를 갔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홀가분했는데 살다 보니 짐이 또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늘어나더라고요. 지금 같으면 늘지 않을 텐데 당시에는 내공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 아내와 장기 여행을 떠나면서 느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짐이 많고 무거우면 여행이 아니라 고행이 되더라고요. 마음은 어딜 가고 싶은데 짐이 발목을 붙잡는 그런 악순환을 계속 반복하다가 돌연 인도 델리에 취업이 돼서 또 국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인도에는 3년 있을 예정이었고요. 당시 제 짐은 약 10kg 정도였습니다. 업무에 필요한 노트북, 정장 등을 다 포함한 무게입니다. 그때가 20대 후반이었는데 많이 홀가분한 편이죠. 그런데 살다 보니 짐이 또 늘어나 버렸습니다. 냄비도 사고 청소도구도 사면서 일반 살림집 비슷하게 갖춰갈 때 제가 조금 심각한 치질에 걸려서 인도 생활을 1년도 못 채우고 치료를 가장한 탈출로 태국으로 넘어갔습니다. 당시 상태가 휠체어를 탈 정도로 심각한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제 짐을 다 옮겼는데 반 이상은 인도에 처분하고 지금도 당시 이야기를 꺼내면 아내가 한숨을 크게 쉽니다. 이렇게 벌써 국제이사만 3번이죠. 이 다음이 제가 미니멀리스트가 된 가장 큰 계기입니다. 요즘 많이들 가시는 스페인 산티아고 도보 순례, 무려 800km를 걷는 일정을 봄, 여름, 가을, 그리고 또 여러 차례 가고 대만을 걸어서 한 바퀴 일주를 했는데요. 바깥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는데도 불편함에 적응이 되고 오히려 내가 진 무게들이 욕심처럼 느껴지면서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아주 진지하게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옷이 다해서 30벌 이하, 팬티 2장, 양말 2켤레, 신발 4켤레, 모든 게 가방 하나에 다 들어갑니다. 짐이 가방 하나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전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미니멀리스트가 되기 전 저의 삶은 고민과 갈등, 질투와 시기 투성이었습니다. 남자인 제가 여행 갈 때마다 드라이기와 고데기를 챙겨갈 정도로 짐이 많았고 사소한 것에도 굉장히 집착을 많이 했습니다.
미니멀리스트가 된 지금은 다시 한번 말해 굉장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종교에 기댄 것도 아니고 물론 해탈도 아니고 정신승리는 더더욱 아닙니다. 저의 경험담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일단 필요 없는 물건은 정리하세요. 물건, 인맥, 음식, 불필요한 데이터, 당장 가능한 것부터 시작을 차근차근 하시는데 아까워서 못 버리지만 안 쓰시는 건 결단력 있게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정리정돈 서적, 미니멀리스트 관련 서적에서는 1년을 기준으로 안 쓰는 건 정리하라고 권유를 하는데 솔직히 어느 기간을 방치했는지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기간을 기준으로 두지 마시고 지금은 버리는데 시간과 돈을 투자하세요. 필요 없는 건 전부 버리신 후 스스로 정한 엄선된 것만 남겨두시되 그 기준은 타인의 영향을 받지 마시고 직접 세우시면 됩니다. 버리는데 가장 쉬운 건 뭐고 가장 어려운 건 뭐다 하는 것은 분명히 개인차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졸업앨범을 아무렇지 않게 처분했거든요. 그냥 본능에 따르면서 버리시는 게 가장 올바른 것 같습니다. 버리는 과정을 가능하면 많이 거치세요. 많이 거칠수록 외출 후 귀갓길에 물건 버릴 생각에 발걸음이 설레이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겁니다. 버려야 할 물건이 많이 줄었을 때는 물건 버리는 설레임이 아니라 물건에 가려졌던 트인 공간을 보는 설레임에 발걸음이 가벼울 겁니다. 집 공간에 1평이라도 아쉽다면 물건에게 그 공간을 점령당하지 마세요. 물건이 줄면 분명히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변화는 저 같은 조건도 내면이 밀도 높게 성장하면서 인생을 즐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세상에 미니멀리스트라고 자칭할 수 있는 사람이 아직은 극소수다 보니 어떻게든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자 책을 쓰고 강연을 하고 지금 저처럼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미니멀리스트의 삶은 정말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핵심을 정리하면 필요 없는 거, 안 쓰는 물건은 정리를 감행하세요. 분명히 마음이 후련해지고 이 후련함이 누적되면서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그 변화는 높은 자존감입니다. 물건을 버리면 자신의 현실이 더 잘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 현실은 전혀 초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물건 속에 감춰졌던 자신의 현실을 바로잡고 정리된 인생을 재설계하게 됩니다. 제 말에 약간이라도 울림이 있다면 꾸준히 물건을 버려보세요. 하루 한 개 버리기는 아마 10년이 지나도 끝이 안 날 겁니다. 물건이 늘어나는 건 순식간인데 반해 줄어드는 건 정말 당황스러울 정도로 티가 안 나거든요. 시작을 결정하셨다면 큰 폭으로 거침없이 하시고 일정 궤도에 오르면 생각날 때마다 꾸준히 물건을 버리시면서 꼭 필요하고 사용 빈도가 높은 것만 남겨두세요. 변화는 분명히 찾아옵니다. 다음 편은 시각적으로 알 수 있도록 제가 가진 물건을 나누어서 소개하고 어떤 걸 버려왔는지 또 어떤 시행착오를 겪어왔는지 알려드리고 그 끝에 얻은 타인과 비교하지 않은 독립된 삶을 공유할 수 있도록 계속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정신승리 아닙니다. 지금 삶보다 여유 있는 선진적 생활상 미니멀 라이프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황제도 욕망이 없는 사람에게는 적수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